인생에 있어서 가장 큰 기쁨은 너는 그것을 할 수 없다 라고 말하는 그 일을 성취하는 일이다. 개념원리 중등수학 일 학년 이 학기 피 구십팔 쪽입니다. 평면 도형 중에서 어, 재미난 다각형 파트, 각의 이등분선 너무 중요합니다. 이거 야, 이 표현은요, 여기 보시면 어, 각 B, 이걸 내각의 이등분선을 불러요. 이걸 엘 원 잡을게요. B에서 D를 연결한 이 직선 비디를 나중에 엘 원이라고 쓸게요. 알았지? 그 다음에 외각의 이등분선, 지금 하는 표현들은요, 수능에 너무 많이 나왔던 문제예요. 너무 많이 나왔던 문제예요. 외각의 이등분선을 엘 투로 잡을게요. 초록색. 각 에이씨비를 각 C라고 그러잖아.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각 C의 외각은 어디 있어요? 각 에이씨이를 외각이라고 보잖아. 그 외각의 이등분선, 여기 C에서 D를 연결한 직선, 직선 씨디를 엘 투 직선이라고 부를 거야. 여기에 대한 각의 이등분선의 변해비, 내각의 이등분선의 변해비가 수능에 너무 잘 나와요. 중일 내용이지만 중이, 중삼, 고일, 고이, 고삼까지 쭉 연결된다. 물론 당연히 업그레이드 되겠지. 다음 버전에 나온다는 거야. 잘 봐두세요, 우리 아이들. 알았지? 내가 너희들, 너희들, 우리 제자들보다 차이점은 내가 너희들보다 인생을 조금 더 살았다는 거. 너희들보다 수학을 좀 많이 했다는 거. 어? 내가 뭐가 나올지를 안다는 거. 단 수능 기준, 내신은 모르겠어요. 나 학교 내신 내가 지금 시험지 가지고 있거든. 시험지. 자, 그, 네, 내 수능 기준에서는 내가 수능은 뭐가 나올지 대충은 알아요. 그 수능 나오는 거 내가 다 풀 수 있어요. 쌤 기준에서. 알았지? 그래서, 어, 많은 시간을 갈아 넣으셔야 됩니다. 알았지? 그래서 X가 좀 적히지 않아서 이거 별이라 할게요. 점이랑 별이 있어요. 자, 집중해 볼게요. 삼각형 에이비씨부터 한번 보세요. 에이비씨 삼각형에서 각 에이씨이 삼각형은 어떻게 쓸 수 있어요? 어, 에이비씨에서, 에이비씨에서 각 요 X는요, 어, 이 별은요, 어떻게 쓸 수 있어요? 외각으로 쓸 거야? 초록색 각 C의 외각은 이 별이잖아. 그 이 별은 이웃하지 않는 두 내각 크기야. 이 점각 더하기 X라고 쓸 수 있어 없어요? 이게 첫 번째 관계식이라 불러요. 이걸 스타 원이라 부를게요. 괜찮죠? 어? 그리고 여기 지금 어디를 보냐면 삼각형 에이비씨 삼각형을 찾아본 거예요. 두 번째, 음, 이번에는 삼각형 비씨디만 집중해 보세요. 색깔 매표 드릴게요. B, C, D만 집중해 보세요. B, C, D에서 각 C는 이거잖아. 각 C 외곽 어디 있어요? 한글로 적어줄까? 삼각형 비씨디에서 각 C의 외각 별은 이웃하지 않는 두 내각 크기 합과 같죠. 좀 빨랐나? 한글로 적어드릴까요? 그러면 얘기하세요. 알았지? 어? 그래? 어, 휘리릭 넘겨버리면 별에다가 점을 뺀 건 몇 도? 사십 도라는 걸 스타 원, 스타 투를 이걸 전문용어로 연립이라는 표현을 써요. 이걸 중괄호로 쓰지만 수학에서는 어떤 표현을 쓰냐면 연립한다라는 표현을 써요. 어? 어떻게 연립할까? 이별을 빼주세요. 그 이를 묶어낼 거야. 두 배, 별 빼기 점각이 바로 X네. 와, 별 더하기, 아, 별에다가 X를, 아, 별에다가 점을 뺀 건 몇 도? 사십 도잖아. 얘가 얼마라고? 사십 도인 거예요. 그래서 대신 넣다, 대입이라는 표현을 써요. 그래서 흔히 또 뭐 삽입한다는 말을 쓰기도 하고요. 대신 넣는다는 걸 대입이라 불러요. 어, 이게 얼마라고? 사십 도라고. 어, 그럼 이거 쓸까요? 두 배 사십 도가 우리가 구하는 X인 거야. 그럼 X는 몇 도? 팔십 도라고. 쌤처럼 뭘 적으라고요? 풀이를 적으라고. 암산하지 마시고 책에다 꺼적꺼적 낙서하지 말고요. 알았지? 이걸 따라하세요. 노래 있잖아. 날 따라 해봐요. 어떻게? 이렇게. 아무도 따라 안 하네. 아무도 따라 안 하네. 개념원리 중등수학 일 학년 이 학기 피 백오 쪽 다항식 파트 핵심 삼 번에 이 번이에요. 자, 나랑 아이콘택한 선택, 선택해보세요. 외곽으로 풀어줄까요? 내각으로 풀어줄까요? 내각으로 풀어줄게요. 지금 책에도 내각으로 풀지만 외곽으로 풀고 싶은 친구들은 다음 시간에 한번 풀어보시고 외곽으로 한번 풀어보세요. 알았지? 갑니다. 내각으로 풀어드리겠습니다. 지금 오각형 A, B, C, D, E. 외곽은 내각 관계없어요. 각 A의 내각 구해보세요. 몇 도? 백 도. 각 B의 내각 구해보세요. 몇 도? 백팔십 도 빼기 X. 각 C는 구했고요. 각 D의 내각 크기 계산해보세요. 몇 도? 그렇지, 구십육 도. 각 E 내각 구해보세요. 백사 도 맞나요? 검산해보세요. 짧게 짧게. 그죠? 근데 우리 N각형에서의 내각 크기 합은 알잖아요. 내가 이렇게 쓸게요. 내각 크기 합은 어떻게 쓴다? 내각 크기 합은 백팔십 도에다가 뭘 곱한다? N각형이니까. N 빼기 이예요? N 빼기 삼이에요? N 빼기 삼이죠? 이죠? 삼인가요? 오인가요? 큰일 났다, 큰일 났다. 그렇지. 헷갈리면 유도해 줄게요. 손 유도해 줄까요? 한 꼭지점에서 그을 수 있는 대각선의 개수는 N 빼기 삼이었지요. 그럼 만들어진 삼각형은 N 빼기 두 개잖아요. 기억나지? 또 이, 이 양감 꼭 쌤 유도해달라 해라. 내가 저번 시간에 수업 해줬지, 그지? 근데 스스로 생각할 수 있어요. 이게 자꾸, 자꾸 까먹었을 때 생각난다고. 외우지 마시고. 내가 외우라는 얘기 한두 번도 한 적이 없다. 알았지? 나는 우리 아이들이 성적이 떨어지는 것보다 우리 아이들이 공식 외워서 푸는 게 더 화가 나요. 성적이 뭐 쌤 몇 점 받았는데 물어본 적 없지? 안 물어봤는데 평생 안 물어볼 거다. 내한테 수업 받는 동안, 쌤한테 수업 받는 동안 너가 몇 점을 받았는지 뭐 신경 안 쓸 거예요.
그런 거 신경 쓸 거면 어, 수학 빨리 그만두세요. 수학은 그런 학문이 아니란다. 시험 못 쳤다고 그만두고 시험 잘 쳤다고 우쭐대면 안 돼. 겸손하게 복습하시고. 우리 지금 현역 중삼들 고일 수업하거든. 어? 고일 수업하는 애들은 목표가 중학교 삼 학년 내용 복습을 최소 나랑 최소 두 번, 혼자서 스무 번 보는 게 목표예요. 스무 번. 그 고등학교 올라가는 게 목표다. 딱 남은 오 개월 동안 십일월, 이, 십이월, 일, 이, 십일, 십과 치면 오 개월이잖아. 남은 오 개월 동안 보고 중학교 삼 년치 다 복습하는 게 목표다. 알았지? 너도 마찬가지다. 그거 안 할 거면 쌤하고 수업 받으면 안 돼. 알았지? 자, 첫 번째 풀이 내각으로 풀 거야. 그래서 이거 오각형이 내각. 오각형의 내각의 합은 백팔십 도 곱하기 얼마? 삼이니까. 얼마다? 오백사십 도잖아. 식만 세고 넘어갈 거야. 산수는 안 할 겁니다. 산수는 누구 목? 나목 아니에요. 누구 목? 공부는 스스로 하는 거다. 자, 각 A는 몇 도? 식만 적고 넘어갈 거다. 백 도. 각 B는 백팔십 빼기 X. 각 C는 백 도. 각 C, 각 D는 구십육 도. 각 E는 백사 도. 자, X에 관한 일 차 방정식인데 풀어줄까요? 넘어갈까요? 안 되겠죠? 산수는 내가 판단할 때 우리 세 명 다, 우리 제자들 모두 다 산수는 된다고 생각합니다. 음, 산수는 누구 몫? 우리 제자들 몫이다. 내 몫이 아닙니다. 착각하시면 안 돼요. 공부는 혼자 하는 겁니다. 알았지? 개념원리 중등수학 일 학년 이 학기 피 백오 쪽. 자, 시간 적으세요. 이 분 사십 초. 자, 다음엔 더 풀, 풀고, 못 풀었으면 별치고, 어, 못 풀었다고 좀, 에, 뭐, 나쁘다는 게 아니야. 내가 어떻게 풀었는지를 고, 고민하는 것도 진짜 힘이 됩니다. 알았지? 지금 진짜 공부하고, 공부하고 싶으면 너네 시험지 가지고 내가 뭘 틀렸는지 또는 그 시험지를 가지고 학교 선생님들이 어떤 얘기를 했는데 어떤 문제를 냈는지 분석할 수 있어야 돼요. 그게 진짜 공부다. 알았지? 성적이 떨어졌다고 시험지, 아, 그러면 안 돼요. 자, 갑니다. 이 보조선, 맞아요. 아, 이 에이비를 긋는 게 진짜 중요해요. 그거 몇 각형이에요? 크게 본다면 초록색은 오각형이잖아. 오각형이 내각의 합 몇 도다? 오백사십 도를 바로 이용할게요. 이 정도 바로 써도 괜찮지? 요 크기를 표현해서 별이라고, 저 크기를 표현해서 하트를 할게요. 괜찮지? 그럼 각 A는 몇 도? X 더하기 별. 각 B는 하트 더하기 팔십. 각 C는 백십이 도. 각 D는 백 도. 백 도네. 백십 도가 아니라. 각 E는 백육 도잖아. 자, 잘 보세요. 오, 잘 보세요. 오, 그러면 자, 우리 제자들 정의 정도는 할 거예요. 자, 정의 정도는 하면 여기에 있는 어, 별과 하트의 합은 얼마일까요? 요것도 이해하면 된다. 이건 첫 번째 식인데 이거 바로 어, 별 더하기 하트 계산할 수 있어요? 맞아요. 이 삼각형을 이 점을 P라 잡을게요. 피에이비만 쳐다봐봐. 피에이비만 쳐다봐봐. 그리고 피큐알을 쳐다봐봐. 우선 삼각형 피큐알 찾았지? 내가 크기 합 몇 도? 백팔십 도인 거예요. 이 크기를 편의상 세모로 할게요. 바로 표현해드린 그래프 위에 막꼭지 크기 세모 같잖아. 그럼 피큐알에서 세모에다가 삼십 도에다가 삼십사 도를 더한 건 몇 도?
그렇지. 백팔십 도잖아요. 그럼 두 개 더하면 얼마야? 육십사 도네. 육십사 도가 뭘 더해 백팔십 도가 돼요? 그렇지. 몇 도? 백이십, 백십육 도인가요? 백십육 도네. 아, 그럼 자, 세 번째 삼각형은 우리 제자들이 이걸 찾아보면 돼요. 마지막 눈치 깎겠지만 삼각형 피에이비 한번 찾아보세요. 찾았나요? 피에이비 삼각형에서 그 세모 한 개랑 별이랑 하트를 더한 건 몇 도? 음, 역시 백팔십 도잖아. 그런데 세모 크기가 얼마래? 백십육 도잖아. 그럼 별이랑 하트를 더한 건 몇 도예요? 그렇지. 육십사 도가 된단다. 이걸 찾아내는 게 중요해요. 아, 이 합이 육십사 도구나. 맞죠? 그러면 이거 다, 전부 다 그냥 상수잖아요. 상수 정리하고 하는 건 생략이 되겠지? 그래서 다 더한 후에 x를, x에다가 이게 다 더한 거 오백사십 도가 되려면 x는 구할 수 있겠지? 나머지 산수는 안 해도 되겠죠? 이렇게 계산하시면 되는 상당히 좋은 문제입니다.
There is no mathematical formula. You have to be faithful to reality to see the future.